오늘 소개하는 자양영당 기차소리 산책길은 자양영당 주차장에서 시작을 합니다. 제천천 뚝방길을 따라서 공전 삼리 마을을 돌아 공전역을 거쳐서 자양영당으로 돌아오는 한 시간 거리 평지 무난한 산책길이 되겠습니다. 자양영당 주차장에 주차를 하면 자양영당 전경이 왼쪽에 보이고 많은 의병의 유물들이 전시된 의병 전시관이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겨울이고 코로나가 기승을 부려서 문이 열려 있지 않습니다. 문이 열렸을 때는 어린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가족과 같이 산책을 하면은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주차장에서 철길을 건너면 제천천 뚝방길이 연결이 됩니다. 하천의 겨울 풍경도 삭막하지 않고 갈대와 얼음, 물소리가 어우러져 겨울 정취가 느껴집니다.
드시고 거기다 막걸리 드셔. 응.
컸죠? 아우, 색깔 좋다.
아기자기한 공전 삼리 마을을 구경한 후에 다시 터널을 빠져나와 공전역으로 향합니다. 지금은 열려있지 않지만 공전역에 위치한 우드트레인 목공체험소가 있습니다. 학생이 있는 가족들은 한번 와서 목공체험하고 관광 마일리지도 챙길 수 있는 좋은 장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철길을 건너 다시 주차장으로 귀환합니다.